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를 볼 수 있는 세 종류의 사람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세 종류의 사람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되면 다양한 가치와 효용을 창출할 수가 있지만, 특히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드리는 세 종류의 사람들은 당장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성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달해드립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를 보는 첫 번째 유형의 사람은 특정 분야에 대해서 일정 이상의 지식을 혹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흔히 말하는 전문가를 뜻하는데, 항간에서 말하는 전문가와 유튜브에서 말하는 전문가는 좀 다르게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흔히들 우리가 통념상 알고 있는 전문가라는 것은 그 분야에 대한 전공자거나 석사, 박사 이상의 학위가 있거나 이런 분들, 또는 특정 분야에 대해서 오랫동안 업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전문가라고 하는데 유튜브는 좀 다르죠. 유튜브에서의 전문성이라는 것은 이 특정 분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손쉽고 빠르고 재밌게 알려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전문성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유튜브에서 마케팅 채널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마케팅 전공자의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랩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을 가르쳐 드리지만 영상을 전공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초보자분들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누구나 영상을 시작할 수 있고 저희 채널을 보고 구독자가 많이 올랐다는 그런 성과가 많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TV나 항간에서 말하는 그런 전문성이 아닌 정말 그것을 필요로 하는 대중들에게 손쉽고 빠르고 재밌게 알려줄 수 있는 정도의 이 분야에 대한 지식이 전무하신 분들에게 내가 전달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전문성이 있는 스탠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문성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조금 작을 수도 있겠지만 계속 그것을 반복하다 보면 강화가 되고 성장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초반에 가지고 있는 지식들이 만약에 10밖에 안 된다고 한다면 컨텐츠를 만들면서 계속 이제 100을 채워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스탠스를 지니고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식, 교육, 정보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은 있는데 전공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일을 한 적이 없다고 해서 겁내지 말고 유튜브를 시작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를 보는 두 번째 유형의 사람은 자신의 사업을 키우고 싶은 자영업자입니다. 자영업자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사업가라기보다는 몸을 움직여서 본인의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입니다. 음식점을 작게 운영하거나 아니면 어떤 가게를 운영하거나 저처럼 이렇게 강사 일을 하거나 이런 분들을 전부 자영업자라고 하는데, 이 자영업은 홍보와 촉진이 필수죠. 누군가에게 알리고 나와 함께 일을 도모할 사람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 활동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리스크를 조금 줄이고 홍보와 촉진을 할 수 있는 툴이 유튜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실제 사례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고 있는 유튜버 중에 자전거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뭐 홍보가 아닙니다. 제 채널에 인터뷰 영상도 있고요. 네, 경기도 모 지역에 있는 그 가게의 사장님이 유튜브를 하시는데 유튜브를 하시기 전과 하시고 나서의 성과가 아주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분의 말에 따르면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사실 가게가 굉장히 어려웠고 이걸 계속 운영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하셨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약 1년 정도가 지난 시점에는 매출과 순이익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본인의 가게가 있는 지역에서만 손님이 왔다면 유튜브를 통해서 본인을 알리고 나서는 전국적으로 자전거를 사고 정비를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뭐 구체적인 금액 같은 것은 제가 신뢰가 되기 때문에 물어보지 않았지만 아주 만족스럽게 본인의 사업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자전거 가게 채널을 뜯어보면 자전거를 판매하려고 하는 태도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토대로 자전거를 영업하거나 그런 영상 거의 없고, 대부분 자전거 사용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다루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전거 펑크를 때우는 방법, 혹은 어떤 부분에 자가 정비를 하는 방법, 이런 컨텐츠들이 약 100개 정도 올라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전거를 살 때 혹은 정비를 받을 때 신뢰성 같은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고객들이 그쪽으로 많이 찾아가는 현상들을 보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랩이라는 채널도 사실 교육과 영상 쪽의 자영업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분야가 교육과 영상 제작 쪽인데, 이쪽에 저를 촉진시켜서 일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유튜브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 역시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이 유튜브를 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무료로 올렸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교육이 필요한 곳에서 연락을 주십니다. 저한테. 기관이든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어디든 교육이 필요하면 연락이 옵니다. 그걸 토대로 교육도 하고, 처음엔 저는 교육 정도밖에 기대를 안 했는데 영상 제작 외주 같은 것들 혹은 여러 가지 기업들과의 저희 branded 컨텐츠, 광고 컨텐츠 이런 것도 많이 제작을 했었죠. 네, 그래서 유튜브라는 것은 이 자영업자들에게는 해서 손해볼 게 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조금은 부지런하게 하면 크게 비용도 많이 안 들고 그냥 시간과 마케팅을 교환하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low risk high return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사업을 알리고 싶은 자영업자들에겐 굉장히 매력적인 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인 사람 세 번째 유형은 겸직이 허가된 회사 혹은 직종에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네, 겸직이 허가되는 회사들이 가끔씩 있더라고요. 그런 곳에 다니시는 분들은 주식이나 여러 가지 재테크도 괜찮은 투자 요소이지만 유튜브를 통한 투자 혹은 투잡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직장을 다니면서 유튜브까지 병행한다는 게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녹초가 된 상태에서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쉽진 않지만 제가 봐왔던 이 직장을 다니면서 유튜브까지 하셨던 분들 중에서 대박이 나서 퇴사까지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 그냥 뜬구름을 잡고 퇴사한 게 아니라 유튜브가 정말 잘 돼서 퇴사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꿈이 퇴사는 아닐지라도 겸직이 허가가 돼 있다는 것은 추가적인 경제활동이 허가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쇼츠 같은 경우도 수익화에 대한 어떤 방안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제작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면 어떤 정보를 담은 쇼츠나 아니면 재밌는 쇼츠를 제작해서 만들거나 그렇게 하시면 다양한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겠고, 꼭 쇼츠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가치를 줄 수 있거나 지식적인 도움을 줄 수 있거나 정보를 줄 수 있거나 이런 컨텐츠들을 짧게 가공을 해서 제작을 하신다면 추가적인 부수입을 얻는데 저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컨텐츠의 종류가 교육, 정보, 지식 이런 컨텐츠였는데 흔히 말하면 재미와는 좀 거리가 먼 컨텐츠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왜 이런 컨텐츠를 추천드렸냐면 예능감을 요하는 컨텐츠나 사람들을 웃겨야 되는 컨텐츠들은 노력도 노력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약간의 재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말이 정답이 아닐 수 있겠지만 웃겨보세요 해서 웃길 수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내가 어제까지 안 웃겼는데 갑자기 웃길 수 있는 재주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지식이나 정보를 제작하고 그것을 전달하는 능력은 오늘은 빈약할지 몰라도 내일 그리고 10일 후, 100일 후에 계속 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조금 적은 방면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지식과 교육과 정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컨텐츠 분야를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방향성을 전달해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잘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관련 영상도 보시면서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